저희 장사하는 입장, 요걸 얘기를 해도 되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금을 팔 때 좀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있어요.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있습니다. 했을 때 어느 정도 손해냐? 거의 20만 원에서 30만 원. 아주머님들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압니다.
어.
오늘 시세가 50만 원이면 49만 5천 원입니다.
음. 아, 종로, 남대문, 반포 고속터미널, 백화점에 입점해 있는 금은방 가서 사는 것보다는 좀 싸게 살 수 있는 거죠.
라고 얘기합니다.
최 대표님 금 많으시겠네요.
아, 제가 갖고 있는 거요?
예.
예, 아무래도 금은방 하니까 많이 갖고 있습니다.
<laughs> 자, 최근에 이제 저도 집에 금이 좀 있습니다만 아이들 돌반지도 있고, 근데 그거를 이렇게 금값이 비싸졌을 때 팔아야 되느냐, 아니면 그냥 계속 가지고 대물림을 해야 되느냐, 어떻게 보십니까?
예. 아, 요즘에 좀 유행처럼 번진 게 있는데, 요즘에 금팔러 많이 오십니다.
음. 아, 팔러.
네. 특히 아주머님들, 그리고 단체로 오십니다.
어. 아.
근데 이제 보통 순금만 생각하는데, 왜 14K도 있고 18K도 좀 있습니다.
네네네. 네.
순금이 오르니까 이 14K 가격과 18K 가격도 많이 오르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오시는데, 그분들이 파실 때마다 공통적으로 나오는 환호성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많이 주니까 와!
어.
이렇게 환호성을 지릅니다.
어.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친구가 야, 너 어떻게 된 거야?
음.
그러면 나도 몰랐어. 한 400만 원, 500만 원 될 줄 알았는데 뭐 800만 원이나 줬어.
오.
이 정도로 금값이 많이 오른 겁니다.
음.
그러면 그분이 그날 밥을 사야 됩니다.
아.
예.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제 생각에는 집에 있는 이런 뭐 돌반지, 뭐 열쇠, 뭐 이런 것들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전문가지만 좀 더 갖고 계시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제 생각에는 좀 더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팔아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좀 더 갖고 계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네. 지금까지 금, 은을 다뤄온 게 몇 년이나 되셨습니까?
저는 정확하게는 27년인데요.
아,
보통 얘기할 때는 25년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25년 동안 금, 은을 다뤄온 전문가세요. 만약에 내가 금을 좀 팔고 싶어서 아까 그 아주머니들처럼 팔러 가요.
네네.
비싸게 팔고 싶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예.
한 푼이라도 더 건질래?
일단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예, 예. 이게 진짜 금이네.
예, 진짜 금 갖고 왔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지금 순금 목걸이입니다. 이렇게 10돈짜리 목걸이입니다.
음, 음.
그리고 같은 10돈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팔찌입니다.
이건 팔찌구나.
이렇게.
음.
자, 금을 팔 때 좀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있습니다. 자, 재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봐 주세요. 이렇게.
네, 네.
제 금은방의 주인입니다. 손님입니다.
저 이거 팔려고 왔는데요.
네.
이거 얼마나 해요, 이거?
아, 몇 돈인가요?
이거 한 냥 10돈이요.
아, 10돈이요?
예,
아, 알겠습니다. 주세요.
예.
자, 끝났죠, 여기서.
네.
자, 10돈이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보통 제가 차고 있는 거 아니면 아버님이 저한테 준 거 이런 거 생각했을 때 한지가 오래됐어요.
음.
그러면 항상 제 생각 속에 아, 나는 순금 팔찌를 가지고 있다.
그렇죠. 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류가 여기 보시면 요 잠금 장치가 있죠.
예.
이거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너무 덤벼서 얘기하지 말고 기다리는 습관을 가져야 되고, 그리고 항상 나는 이 10돈짜리 팔찌 중에 18K가 덤으로 있다.
어. <laughs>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
제가 갔을 때는 사장님, 저기 10돈이죠? 거기 18K 장치니까 따로 계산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선수구나, 딱 하는 거지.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딱 이렇게 해주고, 목걸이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음.
지금 보시면 목걸이 이렇게 딱 되어 있는데요. 여기 좀 18K 장식이 있습니다.
고리. 아, 거는 거.
요것도 별도로 받아야 됩니다. 만약에 이 18K 장식을 못 받았다 했을 때 어느 정도 손해냐?
음.
이 가격이 거의 20만 원에서 30만 원입니다.
오, 그렇게 돼요?
금값이 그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와. 자, 그러면 이제 반대 상황. 사러 가는 거죠.
아, 예.
계속 오를 것 같으니까 좀 사자.
네.
갔어요.
네.
그러면 싸게 사고 싶잖아요.
네, 맞습니다.
살 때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오늘의 주제가 이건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지금 만약에 금을 사러 갑니다.
네.
금을 사러 갔을 때 금은방을 가잖아요.
음.
골드바를 사시는 분들이 있고 제품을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요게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음.
아, 일단 종류부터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먼저 이것이 주물금 골드바입니다. 옛날에 그 금은방에서 게 같은 걸 많이 했습니다.
아, 예, 예. 금기에 많이 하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거 했던 게 바로 이 주물금입니다.
음.
요건 순도가 99.9%입니다.
음.
그리고 같은 골드바인데 이렇게 좀 예쁘죠?
예. 요즘에 많이 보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요건 순도가 99.99입니다.
이게 더 순도가 높네요.
예, 그래서 이거를 쓰리나인 골드바라고 하기도 하고요.
예. 음.
그리고 요거를 포나인 골드바라고도 합니다.
음, 음.
그럼 과연 어떤 거 사야 되느냐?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순도가 더 높으니까?
근데 얘가 단점이 있습니다. 같이 비교하시면 공임이 들어갑니다.
아,
소매, 도매에 따라 좀 다른데요. 뭐 4, 5만 원 정도를 더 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어, 어, 음,
그래서 제가 정의를 한번 해봤어요.
음,
3년 이내에 금을 사서 나는 팔기도 할 것이고 더 살 것도 하겠다.
음,
그래서 나는 파는 것 목적으로 투자를 했을 때는 3년 이내 동안 보관을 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면 주물금. 굳이 뭐 공임을 더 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중요한 거는 파실 때 가격이 같습니다.
음,
3년 이상 나는 계속해서 금을 살 것이고, 그리고 오랫동안 보관하고 싶다.
음,
그리고 노후에도 쓰고 자녀한테도 주고 싶다 하시면 장기간적으로 만약에 사용을 하고 투자를 하실 거면 프레스바. 그리고 이제는 이제 요령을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요거 아주 재밌습니다.
네.
문을 열고 뚝 들어와서 사장님 안녕하세요. 금 한 돈에 얼마예요? 아, 사실라고? 아, 예. 50만 원입니다. 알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한 템포를 쉬어야 돼요. 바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한 돈에 얼마예요? 예, 50만 원입니다. 그럼 제가 팔면요? 이렇게 얘기해요.
어, 어,
저 같은 경우 약간 당황합니다. 이 사람이 살려는 거야? 팔려는 거야?
어허.
내가 사는 가격과 파는 가격을 알았으면 이 갭이 좁을수록 내가 싸게 사는 겁니다.
그렇지.
그런 요령으로 한 두 군데나 세 군데만 다니면은 정말 금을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어, 어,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은 이제 제품을 살 때 아주머님들, 그분들은 같이 몰려다니시는 게 특징입니다.
네. 음, 음,
저희 같이 종로가 같이 금은방들이 같이 모여 있잖아요.
음,
그러면 세 분이서 이렇게 다 흩어지십니다.
음.
그래서 각자 금을 물어보러 다닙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전화로 야, 거기 얼마래?
아, 아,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야야 알았어, 글로 갈게, 이렇게 됩니다.
아, 아,
저희 장사하는 입장, 요걸 얘기를 해도 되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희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모여있는 특색이 있기 때문에 손님이 딱 오면은 이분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압니다.
예, 어허,
오늘 시세가 50만 원이면 49만 5천 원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음, 아, 아하,
어이, 금값이 50만 원인데 왜 적게 얘기합니까?
어,
소비자분들은 여기가 제일 싸게 산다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들은 딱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공임을 많이 부릅니다.
아,
소비자분들이 정확하게 아셔야 될 꿀팁은 전체 가격으로 계산을 해라. 금값이 얼마예요? 라고 얘기하는 게 이 집이 싸다는 편견을 없애주십시오.
딱 물건을 잡고 요건 얼마예요? 이래야 되는구나.
맞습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지금 만약에 지금 금이 여기 가지고 있는데 결혼할 때, 예, 예전에는 금 준다 그러면 별로 안 좋아했어요.
네. 예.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워낙에 금이 비싸졌으니까 생각이 다를 텐데 다이아몬드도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응? 결혼할 땐 역시 다이아몬드 아닌가. 예, 근데 다이아몬드하고 금하고 뭘 주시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내 딸이 결혼한다.
제 딸이 결혼을 한다 그러면은 저는 딸에게 금을 줄 겁니다.
아, 금.
네.
역시 이거 하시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요즘의 추세가 그렇습니다.
예.
제가 장사한 지가 25년이니까 25년 전에는 금값이 거의 한 4만 원 정도 했거든요. 근데 지금 50만 원이니까 10배가 넘었죠.
그러니까 중간이 되더라도 뭐 5배, 6배는 올랐겠죠.
음.
그런데 다이아몬드는 폭락했습니다.
아, 그 랩 다이아몬드 나와서 그런 거예요?
예, 맞습니다.
아,
그 인조 다이아몬드가 나왔는데 저희가 보통 다이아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게 이제 다이아 테스터기라는 게 있거든요.
음.
그거를 눌러봐도 이 lab-grown 다이아몬드가 다이아몬드로 나옵니다. 그 정도로 똑같습니다.
오, 잘 만들어냈네. <laughs> 그걸 어디서 만들었길래 이렇게 잘 만들었지?
네, 정말 잘 만들었어요.
그러면 금 해줄 때 이렇게 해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해주시겠어요?
저는 솔직히 이렇게 소비자분들이 오고 어머니가 오시면 어머니 그래도 사돈이 봐야 되는데 골드바는 좀 성의가 없잖아요.
네. 음,
목걸이, 팔찌, 쌍가락지 이렇게 해주셔야죠.
음.
왜 그렇게 얘기할까요?
그게 가치가 더 있나요?
아닙니다. 제가 장사하려고 그랬습니다.
<laughs> 아, 그게 더 남는구나.
예, 공임이 많이 남잖아요. 저희 골드바 하면 마진 별로 없습니다.
아, 아, 네,
그런데 요즘 어머님들은 그 사돈한테 선물할 때도 그렇고 며느리 줄 때도 너 현금으로 주기 뭐하니까 그냥 골드바를 받아라.
네.
그러면 며느리가 네 이럽니다.
어, 와,
정말로 알뜰하신 분들은 골드바로 하십니다.
음, 음.
아, 제 이 얘기 나오면 또 장사 안 될 수도 있네요.
<laughs> 집에 또 은 가지고 있는 분들 많아요. 왜냐면 저희 집에도 은숟가락, 은젓가락 이런 거 많아요.
네.
지금도 저는 그걸로 밥 먹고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아, 예.
이런 거는 은값도 제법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습니다.
이건 금하고 같이 은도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올랐을 때 좀 처분하고 이러는 분들 많지 않아요?
아, 요즘에 그 은수저 팔러 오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쵸.
네.
네. 많이 올랐으니까.
많이 올랐으니까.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집에 소장하고 있는, 또 내 은수저가 어디에 처박혀 있는지도 모르는 분이 많은데, 그거 이제 찾기 시작하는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갖고 오시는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은수저 보통 보시면은 사용하다 보시면은 이제 색깔이 좀 변합니다.
맞아요.
예. 근데 지금 재밌는 손님이 있었는데 이걸 팔려는데 이걸 다 닦아 오셨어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어,
그냥 갖고 오시면 됩니다. 갖고 오시는데 지금 이게 퍼센티지가 있어요. 뭐 90%가 있고 80%가 70%가 있는데 70%짜리는 밥을 드시기 참 편합니다.
음, 음, 음,
단단합니다. 근데 99%는 조금 충격을 좀 쉽니다. 보통 모르겠습니다. 그 매입하는 곳에 따라 가격이 좀 다를 수가 있는데 보통 한 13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한 가지 또 팁을 드리면은 이거 오해하시는 분 되게 많더라고요. 요 은수저 뒤에 보시면 퍼센테이지가 적혀 있어요.
예, 예.
백화점용이라고 써 있는 게 있습니다.
백화점요?
예, 백화점에서 사신 거죠.
음, 음,
그런데 거기에 이제 뭐 은이라고도 써 있고 백화점용이라고 써 있는데 이건 가짜입니다. 100%는 아닌데요.
음.
거의 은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요?
그리고 또 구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집에서 이렇게 은수저를 잡고서요.
음,
이렇게 하면 휘잖아요.
오, 오.
은이 아닌 건 이렇게 휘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것도 구별법이니까 한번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은도 마찬가지로 실버바 같은 걸로 가지고 있는 게 더 실속이 있겠네요.
요 은을 사시는 주로 고객층은 젊으신 분들입니다.
아, 그래요?
예, 보통 대학생분들이 많이 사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은 1kg입니다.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그러네. 묵직하네요, 진짜. 요거는 요즘 시세로 어떻게 돼요?
지금 시세로 말씀을 드리면은 거의 한 160만 원 정도? 보통 이제 자금이 별로 없으신 대학생 젊으신 분들은 은바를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돈이 생길 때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구입하시는 거고요. 조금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은 알갱이입니다. 그래뉼이라고 합니다. 그런 식으로 10kg 단위로 많이 삽니다.
개인들은 이런 거 사거나 팔거나 할 때 꼭 그날 그날의 시세는 확인하고 가시는 게 좋은 거죠.
그럼요. 그 한국금거래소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 보시면은 매일매일 시세가 나와 있으니까 이제 그걸 보시면 되고요. 제일 좋은 방법은 발품입니다. 금을 싸게 살 수 있는 행운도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금 살 때 가는 데가 종로, 남대문, 그리고 또 반포 고속터미널.
네. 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다 그렇게 아실걸요?
아, 그렇습니까?
예, 거기 가서 사는 게 백화점에 입점해 있는 금은방 가서 사는 것보다는 좀 싸게 살 수 있는 거죠.
야. 금값이 보통 소비자분들이 어딜 가도 금값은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아, 그것은 아닙니다. 저희같이 판매자의 마진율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 이제 저희가 수수료라고 하는데, 부가세 10% 외에 이제 수수료를 내는데, 그것은 저희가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백화점보다는 저희 또 백화점 종사자들 보면 또,
<laughs>
좀 더 저렴할 겁니다.
예.
그래도 발품.
발품이 최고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금, 은 관련해서 여러분과 얘기 나누고 있는데요. 얘기 계속 이어가겠습니다.